민주노총 산하 보건의료노조가 십삼 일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간호사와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등 사만 오천여 명의 조합원이 파업에 참여할 예정이라 의료 현장의 혼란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십 일 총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한 결과 구십일 점 육삼 퍼센트의 높은 찬성률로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오는 십삼 일 오전 일곱 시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보건의료노조의 총파업은 십구 년 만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의료 민영화 저지와 주 오 일제 관철을 위해 총파업을 벌였고, 당시 파업에 참여한 조합원은 일만여 명 규모였습니다. 나순자 보건의료노조 위원장은 정부와 사용자 측이 노조의 정당한 요구를 끝까지 외면한다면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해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범국민투쟁을 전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에는 보건의료노조뿐 아니라 민주노총 최대 산별노조인 금속노조와 사무금융노조, 건설노조 등 산별노조들이 총파업과 도심 집회를 예고하고 있어 노정 갈등은 더욱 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안창현입니다.